또 떴다. <gasps> 십 승 오십 패. 야, 이거 이겨야 된다. 개 못해요 진짜.
Stop this, now!
머리 뭐야 저거. 금.
But my masterpiece isn't finished.
응?
You always say. Begin.
Why so serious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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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뭐야, delay. Delay로 만든 거 보소? 속도 빨라서? 아, 아, 이 녀석 빠른 놈 총 맞아라 이놈아. 어? 아, 이 녀석 이거? 총이야 이놈아. 총, 어, 느려진다. 나 느려. 어, 나 느려. 엄마, 어. 치사하게. 다리 걸어주시고 <laughs> 웃어주시고. 하하하, 세 번 웃었다. 하하, 하하, 총이다 이놈아. 총 맞아라 이놈아. 총 피해봐. 빠르잖아 너. 왜 못 피해? 총 맞아라 이놈아. 총 맞아. 왜 총을 못 피하시네?
The swimming begins.
뭐야, 마이크도 돼? 조용히 해 이 녀석아. 아, 왜 야비 쓰냐 그런 것 같은데? 안돼!
Wonderful.
아! 막았지롱!
Ball hoggers.
아이고, 아이고, 어떡하나 막아가지고. 아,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
And they're not even passing the ball.
호, 호! 어, 네!
Yeah.
아! 하하! 아, 뭐야?
They have like
이 녀석 이거? 아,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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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how do you blue side and oh no!
아이고, 아유.
Get it, get, get it, Joey.
야, 아빠랑 싸우는 것 같은데?
Bet you didn't see.
아빠 게임 그만하라는 것 같은데?
Pass it, pass it back. Pass it.
시끄러워 죽겠네, 이 녀석 이거. 아, 아,
Oh oh oh
마크 났어, 쟤. 조용히 이 녀석아. 아, 대신해주는 거 아니야?
You do it?
what?
Oh, you didn't even make it.
지금 대신해주는 것 같은데. 아, 아, 헤이, 헤이! 이 녀석 이거. 대리야, 대리. 침착하자. 아, 이길 수 있어.
Pass the ball!
오케이, 좋았어.
Where do you see my
이거 대리인데 이거 아빠 불렀어 이거.
What?
맞아 이거. 헤, 니 점프만 뛰는 거 남치 걸릴 줄 알고? 안 돼!
Everybody just wants the ball.
아!
Peaceful.
Oh! At the last
No.
what?
Uh, my question, how do you come from behind someone and steal the ball?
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
Like, it doesn't even make
아,
Oh yes! Finally!
이거 대리가 한 거 맞지? 대리가 한 거 맞아 이거. 아니, 아빠가 해줬다니까. 아빠가 해줬어 이거. 이거 반칙이야 반칙. 누군 아빠 없나? 어? 아니, 아빠가 해줬다니까. 아빠가 해줬다. 대리가 해줬다고. 나도 주니어 불러. 이런 젠장. 그럴 수가.